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영상으로 유아. 안녕하세요, 앙리형몰디언니 앙리입니다. 오늘 신학이 되게 말이 많아서 지금 다들 대리 뽑기도 심지어 안 하세요. 나는 세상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 나 원신 방송하고 역사상 최소 대리뽑이 오늘이었어요. 이게 두 개가 겹쳐요. 뭐가 겹치냐면은 일단은 신학을 안 뽑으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신학을 뽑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눈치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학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 텐데, 신학 깃털 딜 메커니즘 자체는 조금 계산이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대충 설명드리는 거예요. 대충 설명드려서 신학 공격 이제 공격력 기준으로 기준 딜이 딱 잡혀요. 근데 그게 깃털을 사용하는 그 사용자의 치뎀이나 피증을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디오나가 깃털을 터트렸을 때, 그리고 그 아야카나 가무가 깃털을 터트렸을 때 딜이 좀 달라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대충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점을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얼음 4세트로 치피를 높게 챙기는 얼음 딜러들에게는 굉장히 잘 짜여 나온 캐릭이긴 해. 이런 메커니즘 자체는. 그리고 2탭 원소 스킬 피증 15%, 그리고 2홀드는 평타류 피증 15%, 깃털 5개, 깃털 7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깃털 소모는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 홀드로 평타류 피증을 받고 깃털 7개를 받잖아. 근데 가무가 평타류 피증을 받고 깃털 7개를 평타로 소모하려고 그러다가 Q에서 깃털이 터져버려. 그러면은 강공 증가는 못 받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관이 없어. 계산법 때문에. 어차피 가무의 궁의 피증, 가무의 궁의 깃털이 터지든 강공의 깃털이 터지든 가무 자체의 치뎀이나 피증 때문에 그건 어차피 상관이 없어. 그냥 형들 눈에 강공이 세게 안 터질 뿐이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이해돼요? 하여튼 그렇게 어차피 총합딜은 똑같다라는 거, 공격자에 따라 다르니까. 근데 작은 딜로 터지는 거 아님? 작은 딜로 터져도 그 신학이 주는 총댐은 똑같아요. 그것이 그것이다. 그래서 그냥 눈에 보기 안 좋다라는 정도. 제가 그래서 신학을 좀 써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신학을 제가 명함으로 쓰거든요. 신학을 명함으로 쓰는데 아야카 메인딜이랑 붙여서 아신 벤모나 아신 벤코를 쓰면은 신학이 원충이 너무 안 차. 그래서 명함은 원충이 한 220 정도 넘어야 될 것 같고, 1돌은 그나마 원충 170에서 180 정도로 중간은 갑니다. 뭐 이 정도는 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또 애매한 건 뭐냐면은 얘가 시계에다 원충을 챙겨야 되잖아. 무기도 원충 챙겨야 되고. 그래서 좀 힘들어요, 세팅이. 뭐 어찌됐건. 그래서 지금 제 신학 세팅이 90렙에 0돌이고요. 마루 90렙에 3제고요. 공격력 3200, 그리고 원충이 172, 성유물은 주업이 000, 세트 옵션은 못 챙겼어요. 거기다 특성은 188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비교를 한 게 어떻게 비교를 했냐면 원래 기본 파티에서 신학을 썼을 때 쓸만한가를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모밴디를 이제 쓴다 라고 계산을 했을 때 여기서 모나나 벤티를 빼면은 말이 안 돼. 신학을 넣는 것 자체가. 여기서는 무조건 디오나를 빼고 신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 거는 아신 벤모를 쓰면서 호박을 썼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아모밴디 기준 이제 풀 버프가 아야카 궁이 2.1만 정도 뜨는데 아신 벤모로 했을 땐 궁이 3.9만 5틱이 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신학이 주는 데미지는 9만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감 벤코를 보시면은 아감 벤코가 정도는 이제 1.3만, 그리고 아신 벤코를 이제 가무를 빼고 신학을 썼을 때는 3.1만 똑같이 이 정도 뜨죠. 왜냐면은 어차피 사용하는 사람은 똑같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모나 성이 딜뻥이 또 안 먹었네. 그리고 보시면은 아모 밴디 모나 피증이 적용 안 된 것 같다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모 밴디를 보시면은 아모밴디 기준으로 이제 2타에 4.8만, 2타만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2타, 1, 2타 합쳐서가 아니라 제가 2타가 4.8만 정도가 뜨는데 이제 아신 뱀모로 모나를 호박을 기용하면서 가무를 치니까 2타가 한 1.4만 더 떠서 한 6.2만 정도 뜨더라고요. 근데 이게 딱 비슷하게 맞는 피해인 게 뭐냐면은 이때 아야카가 치명타 피해가 한 270%대고 여기 가무가 치명타 피해가 한 200%가 조금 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충 그 치명타 피해 증가 차이가 이 정도 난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딜은 뭐 이 정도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짚어드리자면 결론적으로 제가 한 가지 짚고 싶은 거는 이게 빙결 파티에는 빙결 파티 기준으로 청록이 필수예요. 그러니까 바람 캐릭이 필수인데 신학이 중으로 주는 내성각이 메리트가 크게 없어. 어차피 몬스터들은 원소 내성이 한 20%에서 10% 정도예요. 높아봤자 한 30%? 진짜 그러니까 얼음 몬스터를 빼고. 그래서 청록으로 내성각이 다 돼요. 다 되고 나면은 반감되거든요, 내성각의 효과가. 그렇다고 봤을 때 청록을 끼면은 모든 내성각이 다 되고, 신학 궁으로 주는 내성각이 10렙 기준 15%인가로 알고 있는데 이게 결론적으로 반해서 한 7.5%, 뭐 7%밖에 안 들어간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이것 이거 자체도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사실 가무랑 썼을 때는 문제가 크게 없었어. 아야카랑 썼을 때 원충 문제가 좀 심각하긴 했는데 가무랑 썼을 때 원충 문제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는 지금 다 대충 나열한 팩트들이고, 음수까지 내려가는데 음수 내려가면은 반토막이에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형들이 생각해야 되는 거 파티 조합이잖아. 자신이 캐릭이 어떻게 있는데 내가 과연 신학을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신학을 뽑아야 되는 경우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신이 파티가 한 3파티 정도 있어. 그리고 신이 다 있어. 근데 그 중 하나가 빙결 파티야. 그래서 완성시키고 싶어. 신학 괜찮아요. 신학 괜찮아. 아니, 진짜로 이런 느낌까지 가서 그 이상의 딜을 올릴 수 있는 건 신학밖에 없어 사실. 무슨 소리인지 알잖아. 다들 자신이 빙결 파티를 완벽하게 꾸려놨다고 했을 때 신학을 넣어서 딜을 올릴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쿨 타임도 좀 빨라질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상 신이 없어요. 신이 없거나 메인 딜이 부족해. 그럼 신학 뽑으면 안 돼. 절대 안 돼. 그리고 지금 저기서 나왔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이제 추가로 얘기하고 싶었던 것도 그런 게 뭐냐면은 봐봐요. 지금 저기서 얘기를 하잖아. 그 채팅 중에 뭐 이제 벤티나 카즈하 얼음확산 대신 물확산 달 될 테니까 그때 그 자리에 신학을 넣어서, 그러니까 벤티나 카즈하 자리에 신학이 들어가서 빙결 파티 완성할 수 있으면 그건 또 베스트야. 그러니까 이런 그 추가적으로 연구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스트라기보다 연구 가치가 있어. 충분히 연구 가치가 있는 파티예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얘가 기본적으로 그 내성각이 15%면은 보통 모든 몬스터들이 내성각이 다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총롱 요원 없는 빙결 팟이 신학으로 완성이 된다라는 거지. 바람 애들 딴 데 써야 하면 좋은 구성. 그것도 맞지. 근데 바람이 기본적으로 좀 있으면 카즈하 나오잖아. 그러면은 설탕에 카즈하는 다 있을 텐데 그게 조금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해서 보잖아. 이렇게 해서 보면은 지금 찌라시로만 봐도, 아니 지금 나온 것만 봐도 감우 있지, 종려 있지, 이번 뭐 소는 그렇다고 치고 다음 픽업에 야에 나온다 그러지. 거기다가 뭐 벤티 리스트에 올라와 있고요. 카즈하도 리스트에 있어요. 나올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예요 지금. 라이덴도 있고. 그치? 진짜로 아까 몽키형 방송할 때도 얘기했던 건데 결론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결론, 신학은 얼음 메인딜 보조무기, 아감코신 빙결사암 얼음 딜러 바람 버림 파티. 그러니까 그런 파티. 그러니까 지금 세창에 나오는 아감코신 같은 거 있잖아. 이런 파티가 연구돼서 완성되면 딜은 정말 잘 나올 거야. 근데 아직 연구를 해야 돼. 여기서 아야카 세팅, 아야카도 메인딜 세팅할 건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둘 다 메인딜 세팅하고 신학은 공퍼 세팅하고 코코미는 이제 원충 세팅해서 최대한 원충 몰아주기. 거기다 코코미 였다가 끼면은 뭐 드슬을 껴주든지 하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연구를 잘하긴 해야 돼. 신학 세팅 좀 얘기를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신학이 이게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감우랑 치면 신학 세팅은 되게 간단해요. 신학 세팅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세트 옵션 상관없어요. 신학 세팅입니다. 잘 들으세요. 치확치피 상관없어요. 원충을 어떻게 해서든 기준점까지 맞추고 나머지 공퍼 몰빵하면 돼. 오케이? 기준점 이제 설명드릴게요. 세팅은 대충 이 정도인데, 자, 신학 명함 플러스 아야카 메인딜 기준. 와, 이거 빡세다. 원충 220. 이래야 스킬이 돌아. 여기서 이제 돌릴게요. 신학 1돌 플러스 아야카 메인딜 한 180 정도만 챙기면 될 거야. 170, 108, 아, 180은 챙겨야겠다. 180 정도? 그치, 심해랑 검투랑 절연이랑 막 섞으면 되지. 그리고 신학 0 명함 플러스 감우 기준. 이 기준으로는 180 괜찮아요. 그리고 신학 1돌이면 더 낮아도 될 거야. 150, 150, 160 정도면 될 거야 아마. 근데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위에서 얘기한 뭐 이렇게 막 그런 거 있잖아. 이런 아감코신 같이 3얼음 파티가 연구가 되면 원충 한 130에서 150만 챙기면 될 것 같아. 명함이든 1돌이든. 왕실은 어떻게 되겠어요? 왕실이 별로인 게 신학의 궁딜이 별로 안 나와요. 아심 모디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져. 그럴 바엔 바람 캐릭 쓰지. 디오나 빼고. 결론은 형들, 자, 이게 지금 내가 빌드를 왜 이렇게 잡아줬냐면은 봐. 이거를 맞추는 선에서 무기는 보업, 원충 혹은 공퍼 붙은 거 끼면 됨. 근데 아니 그러니까 원충을 맞추는 선에서 상관없어. 되게 간단하죠. 빌드는 사실상 여러분들 다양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다른 캐릭터도 빌드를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게 맞아요. 다른 캐릭터 막 세트 옵션은 뭐고 치확치피는 몇 챙겨야 되고 막 이런 소리 하잖아. 근데 모든 캐릭은 사실상 밸런스거든. 근데 신학은 기본적으로 밸런스를 어디서 잡아야 되냐면은 궁을 항상 쓸 수 있다는 계산 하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버퍼 기준으로. 그래서 원충을 무조건 맞추는 선에서 무기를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형들은 무슨 초이스가 있냐? 형들은 이제 이런 초이스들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이거 그럼 원충을 어떻게 맞춰요? 자, 일단은 심해, 검투, 절연 2세트로 공퍼를 더 챙기든 원충을 더 챙기든 하실 수가 있죠. 무기는 원충, 공퍼, 택 1로 해서 원충을 더 챙기든 공퍼를 챙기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시계에서 주옵을 원충, 공퍼로 해서 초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팅을 맞추실 때 딱 봐서 나는 이 정도예요. 그러면은 150에 160. 근데 부업에서 원충을 챙겼냐 안 챙겼냐에 또 따라 다르겠지만 부업에서 원충을 또 챙겼잖아. 그러면은 이 신학은 부업에서 원충을 50%를 챙겼어. 이 신학은 그냥 심해 검투 2세트에 무기 공포 가고 시계 주업도 공포로 가면 되는 거야. 이런 식. 되게 쉽죠? 근데 원래 원신은 모든 캐릭터의 세팅을 이런 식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그 얼음 서포터 기준 세팅이고 메인 딜은 제가 뭐 메인 딜 장인을 한번 모셔보든 할게요. 신학 그래서 세팅도 알아보고 어떤 경우에 신학을 뽑아야 되는지 어떤 경우에 신학을 뽑아야 되는지 신학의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떤지까지 싹 알아봤는데, 사실 이게 신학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우리가 얘기하는 5성에서 막 triple S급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평타는 치는 얼음 서폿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평타를 치는 얼음 서폿이 범용성이 떨어져요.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자신이 캐릭풀이 적거나 파티를 구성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신학을 뽑으면 안 된다는 소리. 아셨죠? 어찌됐건 신학 정리는 이 정도고요. 이걸로 여러분들이 좋은 신학을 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앙리형몰디언니 앙리형이고요. 앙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